오랜만에 그 단위에 쓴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램프를 저 때문에 만드셨거든요. 이게 램프 만드신데 오래되셨는데, 어, 제가 밀알 사역을 할 때는, 어, 그 여러 차례 그 말씀을 나눌 기회가 있어서 램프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근데, 어, 이부 예배는 보면 그 전에보다는 그 새로 그 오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 사실 아름다운 교회 굉장히 젊, 젊은 교회였거든요. 근데 아, 제가, 아, 아마 이천 년, 이천, 이천 년 초반부터, 어, 아름다운 교회를 이렇게, 어, 아, 자주 오고 또 그다음에 목사님하고 교제가 되고 하면서 했을 때 그때만 해도 굉장히 젊었던 것 같고, 제일 인상 깊었던 게 고승희 목사님이 금요 예배에 참석을 해서 말씀을 전하고 나면은 금요 예배는 그때 항상 철야였어요. 그래서 금요 예배 끝나고 이제, 어, 간식하시고 철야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그 기도가 쌓여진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제가 그 목사 안수도 아름다운 교회에서 받았고, 어, 사실은 복음방송 사장도, 어, 고승희 목사님이 곧 복음방송 사장을 삼 개월 하셨어요. 삼, 삼 개월 맡으시면서 저를 정말 가지간, 좌우지간, 어, 수없이 그, 어, 간청을 하셔서, 어, 제가 그 복음방송 사장을 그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도의 응답 없이 그 복음방송 사장을 맡게 돼서 제가 고승희 목사님한테 그런 말씀 드렸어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감당하겠다. 제가 도저히 이제 나이도 그렇고, 어, 이제는 그 또 사역을 감당한다는, 그리고 밀알 사역을 십팔 년 했기 때문에, 사역자로 십팔 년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아, 밀알 사역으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복음방송 사역이 정말로, 어, 귀하고 또 꼭 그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맡으셔야 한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약속받은 게 있습니다. 복음방송 제가 사장으로 섬기지만 복음방송 사역은 우리 고승희 목사님하고 함께 동역하는 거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씀 잘 안 하시죠? 근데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상황을 같이 의논드리고, 또 복음방송의 그, 어, 상황을 제일 잘 아시니까, 그래서 오늘도 저한테 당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그 시카고 치유 사역 때문에 가셔야 되는데 절 보고 와서 말씀 전하라고 하시면서 저한테 직접 얘기를 하시고, 저희 우리 대회, 대외협력 담당 목사님이, 어, 그때 그 공, 우리 이번 금요일 날 공개헌금 때문에, 어, 잠깐 와서 이제 말씀도 드리고 뭐 이런 거 할 때 그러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안 계시니까 저, 저를 보고 직접 와서 아름다운 교회는 공개헌금에 대한 것, 복음방송에 대한 것을 충분히 그 말씀드리고 가시라고 그랬다고 그렇게 저한테 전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오늘 설교를 전하러 온 건지 복음방송 홍보를 하러 온 건지, 예, 조금 혼돈은 되지만, 아, 어차피 뭐 고승희 목사님과 아, 저는 복음방송 사장 사역을 동역하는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아, 본문이 역대하 육 장 삼십육 절 사십 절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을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어, 말씀을, 아, 제목을 정했습니다. 아, 이 본문을 저희가 묵-, 아, 정하게 된 것이, 어, 제가 오늘 주보를 지금 오늘 와서 봤는데 주보의 그 설교 요약서부터 나누어야 될 것들을 잘 정리해 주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이게 아마, 어, 제가 본문하고 제목은 박사라 간사님께 드렸는데 이것을 정리한 거는 수요일 날 목자 성경 공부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정리한 것보다 훨씬 잘하셨어요. 제가, 음, 그래서 제가 궁금했어요. 목자 성경 공부에서 아, 그 주일 그 말씀의 본문과 제목을 드리니까 그것 가지고 묵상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아, 이게 어떻게 그 나눠줬을까. 근데, 어, 이 정리된 거를 보니까 정말 잘 정리하셨어요. 근데 이 본문을 제가 오늘, 어, 말씀을 나누고자 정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목회자하고 또 복음방송 사역을 마-, 마-, 맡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고요. 많은 인포메이션을 접하게 됩니다. 요즘 복음방송이, 제가 처음 복음방송을 맡았을 때는 정말 그 청취자분들의 그 투고가 많았어요. 주로 불평하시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방송 상태가 안 좋다는 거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아, 이단적인 그런 문제가 있는 방송이 되고 있다는 거. 근데 그런 문제가 한 이 년 반 동안에, 그리고 또 저희 복음방송의 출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제가 그, 그 제일 먼저 했던 게, 어, 타워나 이런 거에서 출력이 많이 좋아져서 아마 이, 이쪽 지역에서는 아마 뭐 복음방송이 한국 방송, 일반 방송 포함해서 제일 잘 들리는 방송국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다 제가, 근데 요즘 가장 많이 받는 투서가 뭐냐면은 복음방송이 좀 그 한국 문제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거기에 그런 뉴스를 많이 실어달라는. 근데 그 여긴도 우리 이 부 예배도 어르신들이 많으시지만 방송에서 그렇게 예를 들어서 어, 그런 내용을 방송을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복음방송이 어떤 그 정체성, 우리 복음주의 신앙의 정체성도 있지만 공공, 그 공공방송이거든요. 그러니까 공공방송이 예를 들어서 자극적인 단어를 사용하거나 그럼 심하게, 심한 경우는 요즘 육두 문자를 보내오시는 분들 많으세요. 요즘 최근에 음, 많은 분들을 뵈면은 그 어르신들이 제일 유튜브를 많이 보신다. 그래갖고 밤새고 유튜브를 보셔갖고 낮에 정상적인 생활하시는데 힘드신다는 분도 계세요. 제가 지난주에는 제가 이제 그 주일마다는 저 이사님들 교회에서부터 쭉 이렇게 다닙니다. 근데 지난주에는 이제 선교 삼십 주년 선교대회를 하기 때문에 그 교회를 방문했는데 어느 교회인지 말씀드리면 다 아는 교회지만 이제 예배가 끝나고 그날 뭐 완전히 선교사님들이 삼, 어, 세계 가 계시는 한 삼십, 삼십여 분 그 오셔서 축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주일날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아주 축제 같은 그런 분위기였는데 예배 끝나고 뭐 장로님들하고 이렇게 식사를 하는데 권사님들이 연판장을 돌리시는 거예요. 아름다운 교회는 그런 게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절 보고는 저한테는 서명하라고 하지 않으시지만 아 서명하셨죠, 서명하셨죠 그렇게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무슨 서명, 그, 그 서명이냐 그랬더니 음, 그 조국 법무장관을 반대하는 서명운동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지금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우리 신앙 공동체 안에서 특히 연장 다 되신 분, 아마 그 육이오를 체험한 세대들은 거의 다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 그 흐름이나 그런 마음은 참, 저에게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그걸 방송에서 그, 그 내용을 그 방송으로 해달라고 부탁을 하시면은 그건 방송에서 그걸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부분은 있는데 그 얘기는 사실 지금 뭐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단어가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탄핵이잖아요. 미국도 impeachment 하면 그게 탄핵이죠. 미국도 impeachment, 한국도 impeachment. 어찌 보면은 저희가 접할 수 있는 가장 불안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물론 뭐 한국 같은 경우에 새벽 기도가 굉장히 어, 활발하고 큰 교회들마다 새벽 기도가 없는 교회가 없는데, 물론 명성교회나 어, 사랑의 교회 같은 경우는 새벽 기도, 명성교회는 새벽 기도가 사 부까지 있으니까. 근데 최근에는 온누리 교회가 새벽 기도를 이 부로 드리는데 평소에 그렇게 온누리 교회 새벽 기도가 다 차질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새벽 기도가 넘친다는 거예요. 다섯 시 반, 여섯 시 반 새벽 기도가 넘는. 근데 그런 그 말씀들을 들으면서 굉장히들 불안해 하시는구나. 평소에 새벽 기도에 오시지 않던 분들도 새벽 기도를 꼭 오셔야 되는 어떤 절실함과 한편으로 어떤 불안감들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 공동체에 가장 궁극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뭐죠? 기도잖아요. 기도 없이는 답이 없잖아요. 기도는, 기도는 뭐를 기대하고 합니까? 기도는 응답을 기대하고 합니다. 기대하고 합니다. 오늘 이, 저, 오늘 본문 가지고, 어, 목자 성경부에 나누신 분들도 제가 여기 기록은 하진 않았지만 역대하 칠 장 십오 절을 그 정리를 하셨어요. 이게 뭐예요? 지금 육 장에서 했던 모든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여기 기록해 놓은 겁니다. 너희가 기도한 그 모든 것들을 본인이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이, 요, 요, 아, 이 솔로몬, 이 역대하 육 장 전체가, 역대하 육 장 전체가 이스라엘이 가장 영광의 시대입니다. 다윗, 다윗 때부터 준비된 성전 건축을 솔로몬이 다 마쳤습니다. 그렇죠? 경제적으로나 그 위세나 그, 그 이스라엘 왕국은, 솔로몬의 이스라엘 왕국은 중동 전체를 지배하는 그런 거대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때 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치고 성, 제단 앞에 그 성전, 성전 뜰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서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여기, 어, 오늘 본문 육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 두 절이 솔로몬이 준비한 것들을 잘 나타냅니다. 십이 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회중과 마주서서 그의 손을 펴니라. 성전뜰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마주서서 손을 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솔로몬이 일찍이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규빗이요 너비가 다섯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 두었다는 이런 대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 그 사이즈가 다섯 규빗, 다섯 규빗, 세 규빗이었으니까 아마, 어, 거리 가로 세로 이 점 이 미터, 이 점 이 미터 하는 그런 그 사이즈일 거예요. 그리고 높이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일 점 사 오 미터 됐겠죠. 그런 대를 놓고 그 대 위에 솔로몬이 올라서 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주보면서 거기서 손을 펴서 그 다음에 무릎을 꿇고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솔로몬 왕, 솔로몬의 왕인 그 왕국의 가장 영광의 때, 모든 것이 다 갖춰졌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백성들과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도자의 가장 겸손한 덕목을 보이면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어, 성경학자들 사이에서는 한 일곱 가지 항목으로 나누기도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눈 것이 삼십육 절에서부터 사십 절까지가 마무리 부분입니다. 솔로몬의 기도의 마무리 부분입니다. 그 솔로몬의 기도의 마무리 부분에 나누는 내용이 어찌 보면은 예언자적인 기도를 합니다. 그렇죠? 지금 이스라엘이 가장, 그, 가장 영광의 시대고 모든 것이 하나도 문제가 없고 신앙적으로 가장 문제가 없을 때 드리는 솔로몬의 기도에서 그 마무리하는 것이 어떻게 나옵니까? 주께 범죄하지 않은 사람이 없사오니. 솔로몬은 뭐예요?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안다는 거죠. 그렇죠? 범죄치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저희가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저희에게 진노하사 저희를 적국에서 붙이심에 적국이 저희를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물러나고, 물러나고 끌어간 후에 바빌론, 바빌론 포로를 이미 솔로몬은 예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결과가 있을 때 저희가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여 악을 지었나 하며, 그다음 삼십팔 절입니다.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을 주께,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 열조에게 주신 땅과 주의, 주의 배신 성과 내가 주의 배신 성, 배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 있는 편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구약은 뭐죠? 구약 시대는 물론 하나님에 대한 어떤 것이지만 성전 위주의 신앙이잖아요. 성전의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는 겁니다. 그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저희의 일을 돌아보시며 주께 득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이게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제가 이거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솔로몬이 가장 영광의 시대에 그 기도가 이렇게 마무리 질 수 있다는 것, 지도자의 덕목 아니겠어요? 정말 우리 이 시대에도 가장 필요한 지도자가 저런 지도자 아닐까. 물론 솔로몬의 말기에 어떤 문제점을 얘기하고 어쨌든 어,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하고 유다로 갈리게 되지만, 남유다로 갈리게 되지만, 지금 솔로몬의 그 성전 건축 당시에 그, 이스, 그 이스라엘의 상황에서 이런 바벨론 포로서부터의 어떤 그 모든 문제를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 같아요. 솔로몬은 그것을 알고 그것에 대한 준비를 하고 그것에 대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요즘은 정말 그 지도자가, 지도자가 어떤 지도자가 이 시대에 우리한테 필요한지 하는 문제에 대한 답을 가져야 됩니다. 아마 저는, 저도 또 미국 시민이니까 내년은 아마 선거를 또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천십육 년 선거할 때 저희 아들하고 이 대통령 선거의 문제 때문에 정말 많이 토론했어요. 근데 물론 그 저는 결정하는데 그 존 맥아더 목사님의 그 설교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그분의 그 사실 그분의 설교가 제 결정에 가장 중요한 근거가 됐었는데 내년에는 한 번 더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 크리스찬을 위해서 어떤 지도자가 가장 필요한 것인가. 그리고 미국은 각 지역이 완전히 다른 나라입니다. 이 캘리포니아가 미국 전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지난달에 그 에이씨알 구십구 저희도 뭐 캠페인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동성애 전환에 대한 문제를 설교에서도 하지 못하도록 하지, 하자는 것이 에이씨알 구십구 결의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를 잘못 그 발언을 하면은 동, 그 설교자가 책임을 질 수 있다. 물론 그게 아직까지는 결의안입니다. 법이 아니고 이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북한 인권 결의안 이런 것들을 국회 어, 미국 그 연방의회에서 통과시키는 것처럼 결의안이지만 그것이 아마 이제 법이 될 수 있는 바로 전 단계입니다. 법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번 하원과 상원에서 절대 다수로 통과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강단에서 말씀 하나를 나누는 것도 어려운 시기입니다. 물론 이제 아마 그 동성애 전환 치료를 위한 프로그램 같은 거가 거의 다 불법화될 겁니다. 이제는 사실상 저희가 더 밀려갈 틈이 없이 밀려가 있어요. 저도 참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방송으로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정리된 것들, 그다음에 법안에 대한 반대라든지 이런 것들은 복음방송에서 다룰 수 있는, 물론 저희도 칠월, 팔월 두 달 동안 캠페인에 같이 동참하고 많은 분들이 서명을 하셨어요. 그렇지만 캘리포니아에서는 역부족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모든 진행되는 어떤 법적인 절차나 이런 것들이 캘리포니아가 사실은 미국 내에서 가장 진보적인 주입니다. 뭐 그런 얘기들도 해요. 요즘 그러니까 보수적인 그 성향을 가지신 분들, 신앙인들 중에는 은퇴하고 캘리포니아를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가겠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한국 분들은 아마 그런 생각까지는 못 하시는 것 같지만 어, 주류에 이렇게 보면은 그런 얘기들 해요. 그러니까 캘리포니아는 앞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Christian value로 살아가기가 힘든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새벽기도 오셔야 되겠죠. 예, 그러니까 그만큼 불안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눠보고 싶었던 게 우리가 이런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솔로몬 같은 지도자가 물론 지금 그 주변이 다 어려워지고 경제도 곧 뭐, 어, 또 다시 한번 불안기에 들어갈 것이냐 아니냐 그런 논란이 굉장히 많지만 지금부터 우리는 기도하고 준비해야 정말, 그리고 저에게 어떤 투표권이 주어질 때 내년 일 년은 복음방송도 Christian value를 중심으로 선거, 선거에 저희의 보이스를 내려고 합니다. Christian value를 지킬 수 있는 우선 주하원, 주상원 의원이 나와야 되고 연방의원들도 Christian value를 지킬 수 있는 분들이 나와야 된다는 게 저희의 소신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은혜로, 은혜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이미 지났다. 근데 저희가 굉장히 주의해야 될 것이 신앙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하는 그 언어는 뭐 지난 수요일 날 우리 손인식 목사님 칼럼, 음, 손인식 목사님 칼럼이 수요일마다 있습니다. 수요일마다 어, 손인식 목사님 칼럼이 있는데 요즘은 한국에 계시니까 한국에서 녹음해서 보내오세요. 이번 주 칼럼을 제가 이렇게 들었더니 제목이 성령의 언어였습니다. 뭐 탈북자 사역을 하시고 하시니까 굉장히 그 보수적인 입장을 가지고 계신데 그 칼럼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한국이 완전히 둘로 갈라졌다는 거예요. 이게 어느 쪽에도 어느 쪽에도 끼지 못하면 이건 완전히 사이비가 되는 것처럼 그런 불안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도 우리 신앙인들은 성령의 언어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성령의 언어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요즘은 육두 문자서부터 막말이, 그래서 좀 그런, 여기 미국에 오셔서 좀 오래되신 분들은 지금 아마 한국에서 사용하는 언어를 접하시면 좀 섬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젊은 분들, 미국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게 부담 없으실지 모르지만 몇십 년 전에 한국에 살았던, 교육받았던 저희 세대는 한 번도 그런 용어를 사용해 보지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용어 자체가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직설적으로 육두문자로 공격합니다. 그것이 뭐 대통령이 됐건 그건 관계없어요. 근데 적어도 우리 신앙인들의 그, 어, 정체성, 우리 진짜 그 시-, 신앙의 이, 그 것들을 나눌 때는 적어도 우리 언어 자체는 그 성령의 언어를 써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손시 목사님 말씀하신 게 본인들 옆에서 보도 너무너무 그, 그 불안하다는 거죠. 그리고 저렇게 용어가 저렇게 그, 그 육두문자화 되면은 그것도 교회 지도자들이 그, 그런 단어를 쓰게 되면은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부메랑은 우리한테 돌아온다. 그건 우리가 다 감당해야 될 몫이 된다는 거죠. 그럴수록 어려움에 있을수록 저희가 정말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찾고 그 신앙의 본질로 돌아와서 정말 우리가 어떤 것이 전해져야 될 것인가, 우리 안에서 나오는 말이 어떤 말이 돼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도 우리 신앙 공동체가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국의 상황이나 미국의 상황에서 자신의 의견을 정치적인 신념을 가지시는 거는 신앙인이든 신앙인이 아니든 다 고유하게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인은 적어도 그 안에서 분별력을 가지셔야 된다. 구약에서 이 솔로몬의 기도와 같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구약은 성전이잖아요. 성전 중심의 신앙이잖아요. 지금도 유대인은 마찬가지지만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게 성전의 신앙에서 이제 예수님을 중심한 그리스도의 신앙으로 신약에서 바뀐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정말 기도하면서, 정말 기도하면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지도자를 저에게 주십시오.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신앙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서 그 문제에 대해서 확실한 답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야 투표도 하실 수 있고요. 세상의 변화를 위해서 보이스도 내실 수 있는 겁니다. 이제는 교회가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만 머무르는 그런 단계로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만큼 어려운 상황에 왔습니다. 정말 이천 년 총, 이천 년 선, 미국 선거에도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우리 신앙적인 Christian value의 보이스가 확실하게 나타날 수 있는 지도자, 그런 리더들을 저희가 뽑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그런 모든 문제에 Christian value에 맞게끔 반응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방송 사역을 하면서 제일 먼저 느끼는 것이, 물론 복음방송이 초교파 방송이기 때문에 각기 다른 신앙적인 그 신앙 고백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관되게 우리 신앙의 본질의 문제는 변치 않는다. 그것은 진리의 문제입니다.
정말 제가 저희가 기도하는 것, 물론 뭐 아름다운 교회 새벽 기도도 항상 풍성하다고 말씀 듣고 있지만 우리의 외침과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회복되는 것과 아울러서 세상이 변화될 수 있기 바랍니다. 세상의 변화의 주체가 저희가 돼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렇게만 될 수 있다면은 지금 우리 한국에 가지고 있는 문제, 그런 문제도 Christian value 안에서 그 해결될 거라고 믿습니다. 잘못되면은 우리 Christian value가 강조되는 게 왜곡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것은 제일 중요한 부분은 언어라고 생각합니다. 완전히 두 조각인, 두 조각에 나 있는 나라의 화합을 적어도 교회가 중심이 돼서 신앙이 중심이 돼서 그 문제가 해결됐다는 그런 기쁜 소식을 원합니다. 거기에 육두 문자로 매도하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 들어가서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왜곡되면은 절대로 하나 되는 화합은 불가능합니다. 한국 교회가 전부가 모여서 지금 아마 새벽기도 할 겁니다. 또 깨어있는 목회자들이 그 문제에 대해서 또 말씀할 겁니다. 지금 명성교회 세습 문제 때문에도 이제 많은 목사님들이 그 주일 예배 때 말씀을 하기 시작합니다. 복음방송 사장 입장에서는 제 개인적인 견해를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이번에 확인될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적당히 이렇게 그냥 덮어줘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에 대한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문제의 답을 찾아야 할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역대하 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 같이 그 육 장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이렇게 정리를 하셨잖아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이겁니다. 기도하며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신다. 여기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치리라. 이곳에서 하는 기도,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이 전을 택하고 거룩하여 내 이름으로 여기 영영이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구약의 성전 중심의 그 믿음 공동체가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됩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 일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한 분 한 분이 겸비하고 기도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하셔서 우리에게 응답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이 시대를 사는 우리의 우리의 소명입니다. 그렇죠? 아마 이 우리가 하는 기도를 통해서 미국 교회가 변화되고 미국이 변화되면서 우리 한국도 정말 그 극도의 불안 속에서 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